오늘 어, 함께 나누실 성경 말씀은 신명기 이 장 일 절부터 이십오 절 말씀입니다. 신명기 이 장 일 절부터 이십오 절 말씀, 구약성경 이백육십일 페이지입니다. 구약성경 이백육십일 페이지 신명기 이 장 일 절부터 이십오 절까지 말씀입니다. 한 절씩 나누어 읽도록 하겠습니다. 일 절, 우리가 방향을 돌려 여호와께서 내게 명령하신 대로 홍해 길로 광야에 들어가서 여러 날 동안 세일산을 두루 다녔더니 여호와께서 내 말씀하여 이르시되 너희가 이 산을 두루 다닌 지 오래니 돌이켜 북으로 나아가라. 너는 또 백성에게 명령하여 이르기를 너희는 세일에 거주하는 너희 동족 에서의 자손이 사는 지역으로 지날진대 그들이 너희를 두려워하리니 너희는 스스로 깊이 삼가고 그들과 다투지 말라. 그들의 땅은 한 발자국도 너희에게 주지 아니하리니 이는 내가 세일산을 에서에게 기업으로 주었음이라. 너희는 돈으로 그들에게서 양식을 사서 먹고 돈으로 그들에게서 물을 사서 마시라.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내가 하는 모든 일에 내게 복을 주시고 내가 이 큰 광야에 두루 다님을 알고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 사십 년 동안을 너와 함께 하셨으므로 내게 부족함이 없었느니라 하시기로 우리가 세일산에 거주하는 우리 동족 에서의 자손을 떠나서 아라바를 지나며 엘랏과 에시온 게벨 곁으로 지나 행진하고 돌이켜 모압 광야 길로 지날 때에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되 모압을 괴롭히지 말라. 그와 싸우지도 말라. 그 땅을 내가 네게 기업으로 주지 아니하리니 이는 내가 롯 자손에게 아르를 기업으로 주었음이라. 이전에는 에밈 사람이 거기 거주하였는데 아낙 족속같이 강하고 많고 키가 크므로 그들을 아낙 족속과 같이 르바임이라 불렀으나 모압 사람은 그들을 에밈이라 불렀으며 호리 사람도 세일에 거주하였는데 에서의 자손이 그들을 멸하고 그 땅에 거주하였으니 이스라엘이 여호와께서 주신 기업의 땅에서 행한 것과 같았느니라. 이제 너희는 일어나서 세렛 시내를 건너가라 하시기로 우리가 세렛 시내를 건넜으니 가데스 바네아에서 떠나 세렛 시내를 건너기까지 삼십팔 년 동안이라. 이때에는 그 시대의 모든 군인들이 여호와께서 그들에게 맹세하신 대로 진영 중에서 다 멸망하였나니 여호와께서 손으로 그들을 치사 진영 중에서 멸하신 고로 마침내는 다 멸망되었느니라.
모든 군인이 사망하여 백성 중에서 멸망한 후에 여호와께서 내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내가 오늘 모압 변경 아르를 지나리니 암몬 족속에게 가까이 이르거든 그들을 괴롭히지 말고 그들과 다투지도 말라. 암몬 족속의 땅은 내가 네게 기업으로 주지 아니하리니 이는 내가 그것을 롯 자손에게 기업으로 주었음이라. 이곳도 르바임의 땅이라 하였나니 전에 르바임이 거기 거주하였음이요 암몬 족속은 그들을 삼숨밈이라 일컬었으며 그 백성은 아낙 족속과 같이 강하고 많고 키가 컸으나 여호와께서 암몬 족속 앞에서 그들을 멸하셨으므로 암몬 족속이 대신하여 그 땅에 거주하였으니 마치 세일에 거주한 에서 자손 앞에 호리 사람을 멸하심과 같으니 그들이 호리 사람을 쫓아내고 대신하여 오늘까지 거기에 거주하였으며 또 갑돌에서 나온 갑돌 사람이 가사까지 각 촌에 거주하는 아위 사람을 멸하고 그들을 대신하여 거기에 거주하였느니라. 너희는 일어나 행진하여 아르논 골짜기를 건너라. 내가 헤스본 왕 아모리 사람 시혼과 그의 땅을 네 손에 넘겼은즉 이제 더불어 싸워서 그 땅을 차지하리라. 함께 읽겠습니다. 오늘부터 내가 천하 만민이 너를 무서워하며 너를 두려워하게 하리니 그들이 네 명성을 떨며 듣고 떨며 너로 말미암아 근심하리라 하셨느니라. 아멘. 신명기는 모세의 그 죽음에 대한 내용과 함께 세 편으로 구성된 그 고별 설교입니다. 가나안으로 들어가지 못하는 그 모세가 가나안에 들어가는 그 백성들에게 주는 그런 적절한 당부이기도 하며 이십일 세기를 살아내고 있는 현재 우리를 향한 당부의 말씀이기도 합니다. 거듭된 명령의 기록이라는 뜻을 가진 이 신명기는 출애굽기, 또 레위기, 또 민수기에 기록된 그 시내산 율법의 말씀이 반복해서 나오는데, 이렇게 신명기 말씀을 묵상하게 되면 출애굽기, 레위기, 민수기 그 세 권에 걸쳐 기록된 그 율법의 그 내용을 신명기 한 권으로 어느 정도 정리할 수 있습니다. 물론 신명기가 그 이전의 그 율법을 동일하게 반복하는 것은 아닙니다.
아, 그러므로 출애굽기, 레위기, 민수기와 또 신명기 가장 큰 차이점은 바로 이전 그 세 권의 율법이 하나님에게서 어, 수여된 율법이라면 어, 신명기 율법은 모세에 의해 어, 설교된 그런 율법이라는 점입니다. 신명기 그 모세는, 모세는 어, 율법을 해석하고 또 율법이 요구하는 그 핵심을 지적하면서 어, 순종을 또 독려하고 또 반면으로는 그 불순종이 초래할 그런 결, 결과를 경고했습니다. 그렇다면 왜 그런 거듭된 그 명령의 기록인 이 신명이, 어, 다시 말씀드리면 왜 율법을 어, 반복하는 것이 어, 필요했는지 확인하고 본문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오래전에 이스라엘은 가나안 땅 바로 앞까지 도착했지만 그 하나님의 약속을 어, 불신하다가 광야에서 어, 떠도는 그런 벌을 받았습니다. 그 후 삼십팔 년이 지나 다시 가나안 앞에 서 있는 그 백성들이 같은 실수를 반복하지 않도록 어, 모세는 삼십팔 년 전 주어졌던 그 율법을 다시 한번 그런 상기시키는 것입니다. 광야를 헤매는 동안 율법을 받았던 그 출애굽 일 세대가 모두 사망했기에 첫 율법을 받은 그 당사자가 아니었던 출애굽 이 세대에게 모세는 다시 한번 그 율법을 재정립할 필요가 있었던 것입니다. 무엇보다 노예 생활과 또 유목 생활만 해왔던 이 이스라엘에게 앞으로 수행할 그 가나안 땅의 정착 생활은 미지의 영역, 즉 한 번도 경험해 보지 못한 그런 영역이었던 것입니다. 가나안 원주민들이 숭배하는 그런 음란한, 음란한 그 우상들은 정, 장차 그 이스라엘의 가나안 그 정착 기술과 관련되어 있으므로 이스라엘의 정착 과정에서 그 우상과 타협할 위험성이 너무 크다고 판단했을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모세는 가나안 입성에 앞서서 다시 한번 율법으로 이 백성들을 무장시켜야 했던 것입니다. 오늘 본문 이 장 말씀은 이스라엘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고자 했으나 실패한 이후의 사건을 나열하고 있으면서 이스라엘이 다시 광야로 들어가는 그 장면으로 시작됩니다. 또한 모세가 광야 이 세대들에게 전하는 그 설교로서 가나안 정복 그 재개 명령을 회고하고 또 가데스부터 헤스본까지 왔던 것을 회상하는 그런 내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되뇌이는 것을 의미하는데, 본문의 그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모세는 광야 이 세대들이 하나님의 말씀에서 떠나지 않고 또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온전하게 그 살기를 원한다는 그런 내용입니다.
자, 본문 일 절은 여호와의 명령을 받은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다시 광야로 나아가라고 하는 말씀입니다. 일 절, 우리가 방향을 돌려 여호와께서 내게 명령하신 대로 홍해길로 광야에 들어가서 여러 날 동안 세일산을 두루 다녔더니. 자, 그 다음 이 절부터 육 절은 여호와의 말씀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 세일 땅을 지날 때의 그런 내용으로서 소단락으로 나누어 보면 이 절, 삼 절은 북으로 나아가라 라는 말씀입니다. 이 절 여호와께서 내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삼 절 너희가 이 산을 두루 다닌 지 오래니 돌이켜 북으로 나아가라. 다음 사 절부터 육 절은 에서의 자손과 다투지 말라는 말씀입니다. 사 절 너는 또 백성에게 명령하여 이르기를 너희는 세일에 거주하는 너희 동족 에서의 자손이 사는 지역으로 지날진대 그들이 너희를 두려워하리니 너희는 스스로 깊이 삼가고 그들과 다투지 말라. 그들의 땅은 한 발자국도 너희에게 주지 아니하리니 이는 내가 세일산을 에서에게 기업으로 주었음이라. 육 절 너희는 돈으로 그들에게서 양식을 사서 먹고 또 돈으로 그들에게서 물을 사서 마시라. 일 절에서 이스라엘 백성은 가데스 바네아에서 하나님을 믿지 않고 원망하고 또 불순종함으로 가나안 땅으로 들어가지 못하고 바로 광야로 돌아가야 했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하신 대로 그 홍해길로 광야에 들어가서 여러 날 동안, 즉 약 삼십팔 년 동안 세일산 둘레를 두루 행하였습니다. 그리고 삼 절에서 어느 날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너희가 이 산을 두루 행한 지 오래니 돌이켜 북으로 나아가라고 말씀하시며 사 절부터 육 절에서 그는 또 말씀하시기를 너는 또, 백, 또 백성에게 명령하여 이르기를 너희는 세일에 거주하는 너희 동족 에서의 자손이 사는 지역으로 지날진대 그들이 너희를 두려워하리니 너희는 스스로 깊이 삼가고 또 그들과 다투지 말고 그들의 땅은 한 발자국도 너희에게 주지 아니하리니 이는 내가 세일산을 에서에게 기업으로 주었음이라. 너희는 돈으로 그들에게서 양식을 사서 먹고 또 돈으로 그들에게서 물을 사서 마시라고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오랫동안 그 맴돌았다는 이 세일산은 산은 어, 산 그 하나가 아닌 바로 산의 남쪽의 그 아라바 지역을 중심으로 한 그 세일 산맥 지역을 가리키며 이 지역은 당시에 에돔 족속이 살던 그런 땅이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이삭의 둘째 아들 야곱을 바로 약속의 자손으로 택하셨지만 첫째 아들 에서에게도 그들이 살 수 있는 땅을 기업으로 주셨고, 또 하나님은 형제의 나라 에돔과 싸우지 말고 양식과 물 등 이런 사용한 것에 마땅한 대가를 지불하라고 하셨습니다. 자, 칠 절부터 십이 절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모압 광야를 지날 때의 말씀입니다.
어, 소달라고 나눠보면 칠 절은 바로 사, 사십 년간 이스라엘을 돌보신 그 하나님에 대한 그런 말씀입니다. 칠 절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내가 하는 모든 일에 내게 복을 주시고 내가 이 큰 광야에 두루 다님을 알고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 사십 년 동안을 너와 함께 하셨으므로 내게 부족함이 없었느니라 하시기로. 자, 그 다음 팔 절 구 절은 모압 광야를 지날 때에 대한 말씀입니다. 우리가 세일산에 거주하는 우리 동족 에서의 자손을 떠나서 아라바를 지나며 엘랏과 에시온 게벨 곁으로 지나 행진하고 돌이켜 모압 광야길로 지날 때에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되 모압을 괴롭히지 말라. 그와 싸우지도 말라. 그 땅을 내가 네게 기업으로 주지 아니하리니 이는 내가 롯 자손에게 아르를 기업으로 주었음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자, 십 절 십이 절은 세일 땅에 대한 그런 과거의 역사에 대한 말씀을 하시는데, 이전에는 에밈 사람이 거기 거주하였는데 아낙 족속같이 강하고 많고 키가 크므로 십일 절 그들을 아낙 족속과 같이 르바임이라 불렀으나 모압 사람은 그들을 에밈이라 불렀으며 호리 사람도 세일에 거주하였는데 에서의 자손이 그들을 멸하고 그 땅에 거주하였으니 이스라엘이 여호와께서 주신 그 기업의 땅에서 행하신 것과 같았느니라고 말씀하십니다. 칠 절은 이렇게 이스라엘의 그런 사십 년 광야 생활을 여호와의 그런 돌봄 기간으로 설명하는데, 이것은 그 가데스 바네아에서 이스라엘의 잘못으로 인해 발생한 그 심판을 여호와의 돌봄으로 이렇게 묘사하고 있으며, 팔 절에서는 다시 과거를 회상하며 엘랏과 에시온 게벨을 지났다고 이렇게 언급하는데, 이 두 지명은 시나이 반도 오른편에 위치한 아카바만 그 끝을 가리킨다는 점에서 이곳이 이스라엘이 지나간 그 지역이라는 것을 우리가 유추해 볼 수 있습니다. 또한 에돔을 우리 동족이라고 부르는 그 표현은 바로 이거 이들이 이방 민족이 아니라 특별한 그 관계에 있는 나라로 간주하기 때문에 때문이며, 또 이스라엘은 그곳을 거쳐서 모압 광야길로 나갔습니다. 그리고 모압 지역은 요단 동편에 위치한 그런 지역으로서 모세가 그 요단을 건너기 전에 율법을 그런 선포한 지역과 일치하기도 합니다. 다음 구 절은 이스라엘이 모압 광야를 지날 때의 그런 행동 지침을 보여줍니다. 그리고 에돔의 경우와 마찬가지로 여호와는 롯의 그 후손에게 기업을 주신 분으로서 이를 통해 본문은 반복해서 여호와가 이스라엘의 하나님일 뿐만 아니라 이방 민족의 하나님이라는 것을 명시하고 있습니다. 십 절, 십이 절은 그런 과거의 역사를 그런 조명한다는 그런 점으로 바로 이런 부분들이 신명기의 특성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다시 정리해 보면 모압과 암모, 암몬은 그 롯의 아들입니다. 롯은 아브라함의 조카이므로 이들은 바로 이스라엘의 형제 나라입니다. 모압과 암몬은 비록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졌지만 하나님은 그들의 조상 롯과 나아가 또 아브라함을 기억하시며 그 땅을 주셨습니다. 자, 십삼 절부터 이십삼 절은 이스라엘 백성들의 그 가데스 바네아에서 세렛 시내까지의 말씀 가운데 소단락으로 나누어 보면 십삼 절부터 십육 절은 그런 과거 세대의 그 죽음에 대한 말씀입니다. 십삼 절에 하나님께서는 또 이제 너희는 일어나서 세렛 시내를 건너거라고 말씀하셨는데, 이 세렛 시내는 그 동쪽에서 사해 최남단으로 곧장 이어지는, 그래서 비가 올 때만 물이 흐르는 그런 와디 골짜기입니다. 십사 절 그들이 가데스 바네아에서 떠나 세렛 시내를 건너기까지는 바로 삼십팔 년이 걸렸는데, 이때에는 그 시대의 모든 그런 군사들이 여호와께서 그들에게 맹세하신 대로 진중에서 다 멸절, 즉 죽었습니다. 십오 절 여호와께서 손으로 그들을 지-, 치셔서 진중에서 죽이셨기 때문에 그들은 결국 다 죽었으며 하나님의 그런 징벌의 그 선언은 그대로 이루어졌습니다. 십육 절 모든 군인이 사망하여 제 백성 중에서 진멸된 후에, 다음으로 십칠 절 이어지는 십구 절은 그 암몬 족속을 대하는 태도에 대한 말씀입니다. 십팔 절 또 모세에게 말씀하셨는데 내가 오늘 모압 변경 아르를 지나리니 암몬 족속에게 가까이 이르거든. 십구 절 그들을 괴롭게 말라. 그들과 다투지 말라. 또 암몬 족속의 땅은 내가 네게 기업으로 주지 아니하리니 이는 내가 그것을 롯 자손에게 기업으로 주었음이라 하셨습니다. 자, 그 다음 이십 절부터 이십삼 절은 그 암몬 땅에 대한 그런 과거의 그 역사에 대한 말씀입니다. 이십 절 이곳도 르바임의 땅이라 하였는데 전에 르바임이 거기 거하였으며 또 암몬 족속은 그들을 삼숨밈이라 일컬었으며, 이십일 절 그 백성은 강하고 많고 또 아낙 족속과 같이 키가 크나 여호와께서 암몬 족속 앞에서 그들을 멸하셨으므로 암몬 족속이 대신하여 그 땅에서 그 땅에 거하였습니다. 이십이 절 마치 세일에 거하는 그 에손 자손 앞에 호리 사람을 멸하신 것 같았다. 그래서 이 사람은 에서 사람은 호리 사람을 쫓아내고 대신하여 오늘까지 어, 거기 어, 거기 거하였고, 또 이십삼 절에서 또 갑돌에서 나온 그 갑돌 사람, 바로 블레셋 사람은 가사까지 각 촌에 거하는 그 아위 사람을 멸하고 그들을 대신하여 거기 거하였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자, 마지막 이십사 절, 이십오 절은 그 아르논을 건너 시혼을 차지하라는 그런 말씀입니다. 이십사 절 너희는 일어나 행진하여 아르논 골짜기를 건너라. 내가 헤스본 왕 아모리 사람 시혼과 그의 땅을 네 손에 넘겼은즉 이제 더불어 싸워서 그 땅을, 땅을 차지하라. 이십오 절 오늘부터 내가 천하 만민이 너를 무서워하며 너를 두려워하게 하리니 그들이 네 명성을 듣고 떨며 너로 말미암아 근심하리라 하셨느니라. 자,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모세는 광야 사십 년 동안 경험한 그 하나님에 대해서 복을 주시는 하나님, 또 우리의 사정을 아시고 함께 하시는 하나님, 또 광야 가운데서도 부족함 없이 돌보시는 분이라고 고백했습니다. 그리고 이 불순종한 이스라엘을 광야로 이끄신 그 하나님은 그들을 꾸짖으시기만 하신 것이 아니었습니다. 사십 년의 세월 동안 이스라엘 백성을 하나님의 백성으로 빚어가셨고, 또 이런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의 바로 하나님이 되셨습니다. 비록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을 슬프게 하고 또 불순종하는 그런 모습을 보였지만 하나님은 그들이 가장 기본적인 필요에 또 가장 민감하게 반응하시며 돌보셨는데, 광야에서 그 필요를 채우시기 위해서 바위에서 물을 주시고 또 만나와 메추라기를 내려주시고 또 구름 기둥과 불 기둥으로 광야에서 그들을 보호하고 또 인도하셨습니다. 아, 또한 하나님은 이스라엘 사람들에게만 관심을, 관심을 가진 것이 아니었는데 오 절 말씀의 그런 에돔과 또 구 절의 모압, 또 십구 절의 암몬 사람들에게도 땅을 주시고 또 그들의 땅을 함부로 대하지 않도록 이스라엘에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제는 아모리 족속의 그런 산지가 아니라 에돔과 모압과 암몬의 그런 경계선을 따라 다른 족속들이 사는 땅을 가로질러 가야 하는 그런 명령을 또 받았습니다. 이렇게 다른 길로 가게 되었지만 저절로 두려움이 사라지는 것은 아니었으며, 그렇다고 해서 두려움 때문에 무조건 피하거나 반대로 싸우면서 그 길을 또 갈 수도 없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이런 이스라엘 백성을 향해 하나님이 그들이 하나님으로만 국한되지 않고 온 땅의 하나님 되심을 말씀해 주시면서 바로 하나님의 그런 은총을 받은 이스라엘 백성이지만 마음대로 행하거나 또 원하는 것 무엇이든지 가질 자격이 있다고 생각해서는 안 된다고 하셨습니다. 그리고 이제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이 기업으로 향해 가는 이스라엘 백성은 자신의 기업이 아닌 그 땅을 지나며 하나님의 방법으로 다른 족속들을 대하는 법을 배울 뿐만 아니라 바로 하나님이 그들을 어떻게 대하시는지에 대해서도 알게 됩니다. 그러므로 일상 속에서 하나님을 믿는 우리뿐만 아니라 믿지 않는 바로 이웃들도 여전히 하나님의 그런 관심의 대상이며 그들을 향하여서도 자비를 베푸시는 분이시라는 것을 기억하면 좋겠습니다. 남은 시간 모세처럼 지난 시간을 가만히 돌아보며 하나님께서 나를 또 우리를 어떻게 돌보셨는지 또 그 받은 은혜를 돌아보는 시간을 가져보시면 좋겠습니다. 광야를 마무리하는 그 모세의 고백처럼 여러분이 고백하는 그 하나님은 어떤 분이신지 점검해 보시면서 언제나 우리 삶에 깊이 관여하시고 그 보살피시는 그 하나님을 발견하고 만나는 그런 묵상이 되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은 그동안 숱한 난관을 뚫고 이스라엘 백성을 모압 평지에서 우리 각자의 인생을 또 현재 지금 이 자리까지 인도하셨고 또 앞으로도 동일하게 하실 것을 믿습니다. 이렇게 믿음과 신앙은 하나님과 그 과정을 공유하는 일이므로 성도인 우리는 도적처럼 찾아드는 그 난관을 뚫고 나가면서 나가려면 이런 광야 같은 세상 속에서 온몸으로 그런 치러낸 값진 그런 경험을 매일의 말씀 묵상과 기도 가운데 기억하며 살아가면 좋겠습니다. 개인적으로 묵상하시겠습니다.